네, 이천이십삼 년 자, 시월 교육청 이십육 번입니다. 어, 역함수에 관련된 그런 미분계수 구하는 그런 문제죠. 자, 에프엑스가 이거고요. 역함수 지엑스라고 합니다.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역함수지. G 오에프엑스 요놈의 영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 라는 그런 문제예요. 어, 그럼 우리 이제 y는 y는 G, G, 오에프엑스 놓고요. 얘를 미분하도록 하겠어요. 자, 요놈의 미분, 미분계수 구하는 거죠. y prime, g prime의 오 에프엑스 되겠죠? 다음 안에 거 미분 오 f prime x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다 숫자를 대입할 거야. 뭘 대입하지? 영을 대입해야지. 그럼 g prime에 오 에프 영 어, 구하셔야 되고, 그 다음 오 곱하기 f prime의 영을 구하면 되니까, 아, 당연히 에프 영은 그냥 나와요. 영을 대입하면 되잖아요. 에프 영 얼마인가? 음, 에프 영은 일이네, 일. 그지? 아, 영 대입하면 일, 일, 일. 그래서 얘가 일이다 라는 거 구할 수 있고요. f prime 영은 f prime x를 또 미분하셔야 돼요. 자, f prime, 자, f prime, 에프엑스를 미분하셔야 돼요. 에프엑스 미분하면 이, 이의 이엑스 제곱이고요. 플러스 이엑스 제곱 끝. 자, 여기다가 이제, 어, 구합 f prime 영은 영을 대입하면, 자, 영 대입해서, 영 대입해서 삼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죠? 이제 여기는 요놈을 총정리합시다. 얘는 g prime에, 자, g prime에 오가 되겠어요. 어, 그 다음 오 곱하기 얘가 얼마라고요? 삼. 그래서 십오. 음, 십오 곱하기 g prime 오입니다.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할 게 뭐 하나 남았습니까? 드디어 이제 드디어 요거 하나 남았네요. g prime에 오를 구하는 게 남았습니다. 여러분 g prime에 오를 구하는 음, 계산. 자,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가 여기는 요놈에서 자꾸 이제 이거를 따로따로 천천히 해보는 거는 역함수의 미분계수 구하는 이거 하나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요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 prime 오를 구하려면 뭐 우리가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에프지엑스가 항등함수 x인 걸 이용해서 언제나 구한다라는 거 알고 있죠. 자, f prime, 자, gx 알고 계신 분은 빨리 지나가는 걸 처리하시면 됩니다. g prime 일이다라고 구할 수 있고요. g prime x, 따라서 g prime x는 당연히 f prime의, f prime의 gx 분의 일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g prime 오는 그럼 뭐냐? g prime 오는 자, f prime, f prime g 오분의 일이다 라고 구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지오를 구하러 가야죠. 자, 그럼 이제 지오는 또 여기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오는 여기서 한번 구해볼게. 자, 지오라고 하는 것은 나도 몰라요. 지오는 x라고 씁니다. 그럼 얘는 뭐하고 동치입니까? 네, 에프엑스가 오다와 동치입니다. 그럼 에프엑스 equal 오는 그냥 푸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에프엑스 equal 오다 그러면 여기는 이의 x제곱을 t라고 만약에 치환한다면, 야, 에프엑스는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일인데 그놈이 오가 되는 거 구하시면 돼요. 양수값 구하시면 되죠. 어, 그럼 뭐가 되느냐? 음, t가 이가 되면 되겠네. 그러면 t가 이가 되기 위해서는 이의 x제곱이 이가 되기 때문에 x는 엘엔 이. 그래서 여기는 x는 엘엔이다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x는 엘엔 이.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너무 음, 암산을 해버렸죠. 그건 여러분들 천천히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말했죠. 얘를 t라고 치환한 상태에서요. 얘가 뭐가 되도록, 자, 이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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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되도록이요. 오가 되도록. 자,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t가 뭐가 나오냐? 이가, 숫자 이가 나옵니다. 어, 그러면 x는 엘엔이라고 나온다. 이 말이에요. 양수값만 나와야 되니까. 따라서 x equal 엘엔이다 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럼 f prime 엘엔 이분의 일입니다. 자, 얘는 이제 드디어 음, 뭐가 나왔느냐? 네, 얘는 f prime, f prime 엘엔 이, 엘엔 이분의 일이다 라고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럼 f prime 엘엔 이는 여기 나왔죠? 자, 여기다 엘엔 이를 대입하는 거예요. 엘엔 이를 대입하면 당연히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엘엔 이를 대입하면 당연히 사가 됩니다. 음, 팔에다가 십이 되죠? 그래서 얘가 십분의 일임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여기 십분의 일에 십오를 하니까 이분의 삼이다라는 값이 구해집니다. 이분의 삼은 오 번이죠. 이렇게 해서 자, 이십육 번 풀었습니다.